성 프란치스코의 영적권고 18. 이웃에 대한 동정심. 이웃의 연약함을 보고 자기가 비슷한 경우에 처해 있을 때 그 이웃이 부축해 주기를 원하는 것처럼 그 이웃을 부축해 주는 사람은 복됩니다. 모든 좋은 것을 주 하느님께 돌려드리는 종은 복됩니다. 실상 어떤 것이라도 자신을 위해 남겨두는 사람은 자기 주 하느님의 돈을 자기 안에 묻어두는 사람이 되며 가진 줄 알고 있는 것마저 빼앗길 것입니다.
주님 오늘도 제 마음에 빈의자 하나 놓을게요. 혹시 이 밤에 오시거든 잠시라도 쉬었다 가세요.